오늘은 택배가 두 개 왔는데 어떤 거 왔는지만 보고 요거 개봉해 볼 거거든요. 뭔지 궁금하시죠? 저도 궁금해요. 제가 샀는 거예요. <laughs> 요거는 합비플러스에서 예약 구매했는 거거든요. 스누피 리멘트. 스누피는 웬만하면 제가 구입을 하는 편이라서 요것도 예약으로 65,000원인가? 하여튼 예약 때는 25% 할인가에 구입이 가능해서 발매 시작하면은 가격이 비싸지고 그래도 다른 데보다 예약가로는 저렴해요. 합비플러스가 제일 저렴해요. 예약가로는. 그래서 항상 구입하는 편이고요. 요거는 저번에 플레이모빌하고 이렇게 만들었던 그 카페 시리즈가 워낙 잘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예약하기 전에 아, 좀 빈약한데, 아, 좀 빈약한데 하면서 주문을 했거든요. 근데 아, 괜찮은 게 좀 있네. 그래서 일단 예약은 했는데 박스는 칙하네요 지금. 요렇게 다 하면 요렇게 나옵니다. 요거는 제가 나중에 개봉할 거 없거나 마음 땡기면 개봉하는 걸로. 궁금하시면 뭐다? 구입해야 된다. <laughs> 요거는 제가 어떤 거냐면요. 자, 택배 잘 왔나 볼게요. 짜잔. 이거 보면은 아시는 분은 아실 거고 모르시는 분은 모르실 거고. 이게 중국에서 오는 거는 배송비가 기본적으로 들기 때문에 제가 관세 범위 안에서 구입을 하는 편입니다. 배송비가 아까워서. 이거는 자, 저거 좀 같이 좀 아유, 박스 좀 치워놓고, 자, 깔끔하게 해놓고 볼게요. 요거는 뭐다? 영어라서 패스한다. 읽을 줄 알지만 영어는 안 읽어주는 걸로. 자, 요렇게 딱꿍을 딱 열면요. 짜잔 잔 잔 잔. 짜잔 잔 잔 잔. 자, 소니엔젤 중국 한정으로 나왔던 거거든요. 요게. 이거를 제가 얼마에 구입을 했냐면 아마 중국에서는 한 28,000원, 27,000원, 28,000원 정도 판매가 되겠죠. 근데 저희는 어쩔 수 없잖아요. 요 타오바오에 사시면 아마 좀 더 싸게 사실 거예요. 근데 저는 네이버에서 그냥 주문했거든요. 네이버에서 검색해가지고. 그래서 39,800원에 배송비 7,000원 요렇게 해서 구입했습니다. 요거는 요렇게 생겼어요.
뭐 금태 있고요. 박스는 빳빳하네요. 박스 따위는 필요 없고 피규어만 좀 싸게 주지. 그리고 요거 뭐 양말로 이번에 나왔는 거는 저는 아직 구입 안 했습니다. 이 양말 포함해서 개당 28,000원인데 그게 또 랜덤이라 가지고 또 시크릿은 다 빼고 줄 거란 말이에요. 판매자들이 시크릿은 빼고 박스 개봉 안 했더라도 무게를 달아보면은 토끼 뭐 무게가 나오기 때문에 시크릿은 빠지고 뭐 4종을 중복 없이 주면 다행인데 또 중복 마 세리 많이 나오고 이렇게 하면 또 속 디비지니까 아예 구입 안 했습니다. 요렇게 카드 있는데 카드 뭐 필요 없겠죠. 그래도 한번 보는 걸로. 진짜 엽서네. <laughs> 아, 진짜 엽서네. 고마워. 자, 하여튼 중국의 콜라보, 씨, 한국에는 안 놔두고 맨날 중국에만 콜라보 해주고. 에이. 착하게 착하게 요렇게 두 개 딱 들었네요. 하, 패키지 값. 에휴, 진짜 내가 뭔 사랑 뭔 사랑. 요거는 요렇게 들어있습니다. 아유, 아, 요거는 또 가려주는 센스. 요렇게 생겼습니다. 소니엔젤. 아이고, red red red. 아, 빨간색이 강렬하네. 자, 요렇게. 참, 진짜 별거 아닌데 이게 참, 아, 사게 되네요. 이 소니엔젤은 첫정이라서 어쩔 수가 없네. 자, 요거는 하트 들고 있는 거. 아, 요거 하트 들고 있는 거면 제가 또 하트 들고 있는 애들하고 쭉 갖고 와서 보여드려야 되는데. 아, 또 좀 귀찮네. 하트 든 거 또 다 가져오려면. 요렇게 두 가지가 들어가지고 피규어는 39,800원, 배송비 7,000원 요렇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요거 갖고 오면서 저번에 라방 할 때 자이언트 피규어 보고 싶다 하셨는데 제가 갖고 있는 게 딱 한 개예요. 찾았어요. 요거는 사이즈가 큽니다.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자이언트입니다. 이렇게 크고, 저 요거 분향 베이비 향이 난다는데 아직도 나거든요. 요 사이로 개봉 안 했습니다. 개봉 안 할 겁니다. 요렇게 눈알이 요렇게 요렇게 돌아가요. 눈을 감지는 못하고 요렇게 눈알이 돌아갑니다. 가끔 사시가 되기도 하고 요렇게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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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아이고 어지럽죠. 요렇게 옷하고 나비 옷 만들어서 입혀도 되고요. 그러니까 사이즈가 좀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. 팔, 다리 다 움직여요. 얘는 요렇게. 요게 자이언트입니다. 개봉은 안 할 거고요. 개봉해보고 싶은 사람은 중고국에 고고하셔서 구입을 하셔서 직접 개봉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한 개밖에 없는 거는 개봉 안 합니다. 요거 중국 한정이라 가지고 제가 한정판으로 국내에서 발매 안 됐는 것들 지금 몇 개 찾아서 갖고 왔거든요. 어디 있지? 요거는 상하이의 소니엔젤 그때 팝업 스토어식인가? 그때 아마 중국 상하이 쪽에 소니엔젤이 오픈하면서 여기 판매가 한정판으로 됐는데 여기에는 티셔츠가 포함되어 있어요. 근데 안 꺼냈습니다. 티셔츠가 들어있는데 이게 중국에서는 아마 2만 얼마에 판매가 됐었겠죠. 근데 건물 있죠. 여기에 스토어가. 그러면 그 새벽부터 해서 줄이 완전 막 기사도 나오고 중국 기사도 막 나오고 난리가 났더라고요. 줄 서가지고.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이 알바 써가 1인당 한 개씩인데 알바 써서 막 줄 세워가지고 산 다음에 이게 거의 한국으로 왔어요. <laughs> 중국 소비자한테도 갔겠지만 이게 많은 수량들이 한국에 왔는데 가격이 16만 원에 샀습니다. 요거 하나에 16만 원 맞을 거예요. 16만 원에 구입을 했고 완전 쨍한 레드입니다. 요때 중국 한정 보빙이하고 이런 거 나왔는데 저는 요거만 샀어요. 보빙이까지는 필요 없으니까 요거 있고, 그리고 중국 한정 제가 챙겨왔거든요. 손에 든 거 좀 갖고 오면 좋은데 영상 찍다가 또 필 받으면 제가 잠시 정지시키고 한번 갖고 오겠습니다. 자리 너무 많이 차지하는데 둘이. 요거는 2019년도 나일론이라고 일본 한정으로 일본 잡지책 나일론이 있거든요. 거기에서 나왔는 두 번째 시리즈. 첫 번째 시리즈는 제가 개봉 안 했는 거 있는데 피규어가 5개 딱딱딱딱 들었는 거 있거든요. 그거 하고 요거 이번에 나왔는 거. 이렇게 나일론 해서 토끼하고 원숭이. 원숭이 해라서 아마 원숭이로 나왔던 걸 거예요. 이렇게 까만색하고 핑크색, 토끼하고 원숭이. 요거는 일본 나일론 잡지. 이것도 아마 한 박스에 배송비 다 하고 해서 한 7만 얼마인가 6만 얼마인가 하여튼 그 정도 줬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것도 중국 한정이었죠. 요것도 중국 한정으로 중국에서만 판매됐던 거. 요것도 구입을 했었죠. 이렇게 생겼는 거.
딱 보면 중국 필이 빡 나죠. 요렇게 다 들고 있는 거 소니엔젤. 그리고 요거는 2018년도 아마 요거 나오고 중국 한정으로 또 나왔던 건데 4종으로 나왔던 거거든요. 요렇게 인기 있는 애들, 토끼, 원숭이, 돼지, 쥐. 돼지가 인기 있었나? 중국에는 이 물고기가 참 많이 등장해요. 아, 굿럭 시리즈에도 이 물고기가 있었는데 물고기의 의미가 뭐죠? 나를 맛있게 드세요 이건가요? 전 모릅니다. 진짜 알고 가는 거 아니고 진짜 몰라요. 뭐 있겠죠. 하여튼 요렇게 하늘색 약간 좀 묵직한 파스텔톤, 뭐 핑크 주황, 뭐 그렇게 파스텔톤은 아니고 요렇게 색깔 있고요. 2018년. 그리고 요것도 중국 한정으로 나왔습니다. 시크릿이 하나 있는데 중국에서 팔 때는 시크릿은 빼고 이렇게 판매한다. 요거 사가지고 요렇게 모자 다 쓰고 있는 거. 제가 저번에 이 모자 보고 애들 귀 잘라가 귀를 해가지고 이렇게 모자, 카리브 모자 씌워서 한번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죠. 그 애들입니다. 이것도 중국 한정으로 나왔던 거. 그리고 여기 요거는 요 꼴레트, 요거는 유럽에서 또 소니엔젤 입점되면서 파리에 꼴레트사하고 콜라보를 했던 그거거든요. 근데 이게 유럽에서는 그 매장, 이게 옷인가 봐요. 꼴레트가. 저 몰라요. 꼴레트사에서 이게 10유로에 판매가 됐다고 하네요. 근데 국내에서 16만원에 판매됐습니다. 네, 저는 이거 두 아이 있습니다. 네, 이때는 미쳤죠. 이제는 이 짓을 안 합니다. 안 사고 말지 하면서 네, 안 합니다. 절대 안 합니다. 하여튼 꼴레트 토끼 땡땡이 있습니다. 이렇게 요 이제 토끼 시리즈 종류별로 쫙 모아놓는 애들 사이에 제가 넣어놨거든요. 자, 그러면 제가 요거 뭐 들고 있는 거 한번 갖고 와볼게요. 애들. 요즘에 워낙 그가 이렇게 손 요 몰드 요거 나오고 난 뒤로부터 계속 뭐 할로윈이든 크리스마스든 다 안고 나오는데, 요렇게 하트로 안고 나온 게 2019년도에 얘들이 처음이었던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아요. 2019년도 발렌타인에서 이렇게 안고 나와가지고 이해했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 것 같기도 하고, 뭐 그 전에 나왔다면 어쩔 수 없고요. 요렇게 하트 요 제 몰드 재사용 똑같다. 똑같다. 예, 몰드 재사용. 요거 하트 이거는 광이 좀 또 개봉을 해서 보여드릴까요? 에휴, 좀 많이 귀찮지만 그냥 비닐 안에서 보는 거하고 다르니까 한번 볼게요.
참 세월이 빠릅니다. 2019년도가 엊그제 같은데. 요게 한 박스에 두 개 나왔고요. 이때 밤비가 두 개 나왔고, 자, 이렇게. 여기 무광이에요. 얘는 하트가. 아, 착한 눈. 이렇게 하트 안고 있는 거. 그리고 얘가 시크릿이에요. 이 토끼가. 요 토끼가 시크릿. 그리고 2020년도에 아이고 안고 찍으니까 인기가 많네, 판매가 잘 되네 해서 그 뒤로부터 계속 요렇게 안는 애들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렇게 2020년도 발렌타인. 요 땡땡이가 아주 사진빨이 잘 받더라고요. 요거. 토끼야 좀 외롭지? 조금만 참아. 얘가 시크릿이에요. 요 시리즈에. 푸들 황금 하트를 안고 있죠. 요렇게. 아, 좀 토끼가 외로워 보이네. 저래 놔두니까. 어떡하지? 토끼를 다 까야 되나? 아니야, 귀찮아. 혼자 외롭게 있어. 괜찮아, 괜찮아. 그럼 오늘은 여기 소니엔젤 요거 중국 한정으로 나온 거, 요거 뭔 시리즈로 나온지는 모르겠지. 영어라서 읽기 귀찮으니까 하여튼 중국 한정으로 나왔던 거 요거 개봉 한번 해봤습니다. 개봉하면서 자이언트 그리고 해외 한정으로 나왔던 애들 조금씩 꺼내봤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